욕심을 버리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법정 스님은 비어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득 찼을 때보다 더욱 충만하다며 무소유의 가치를 역설했습니다. 많은 현인들 역시 소유하지 않고 사는 삶을 존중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본래 소유욕을 가지고 태어나며 세상에 가지고 싶은 것은 많습니다. 소유하는 삶이 옳은지 무소유의 삶이 옳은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무소유의 삶이 진실로 행복한 삶으로 이르게 한다 해도 소유하고 싶은 본능을 이기지 못한다고 세이노의 저자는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할까요? 저자의 말을 들으러 책 속으로 들어갑니다.
욕심을 버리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다. 도가의 태평경은 말한다. 재물이란 천, 지, 중화의 소유로서 그것으로 사람을 함께 기르는 것이다. 부유한 집은 단지 우연히 이를 모아둔 곳에 불과하다. 이는 마치 창고 안에 쥐가 늘 혼자 배불리 먹고 있지만 이 큰 곳간의 곡식이 본래 그 쥐의 소유가 아닌 것과 같다. 성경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나그네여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말한다. 불교에서는 자본주의적 가치를 장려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행무상이라고 잘라 말한다. 그 어느 종교이건 그 가르침대로 살았던 성인들은 모두 돈을 초월하여 행복한 삶을 살았을 것이다. 부모에게 효도하면서 바람을 피우지도 않고 도둑질도 하지 않았으며 거짓말하지 않고 정당하게 부를 획득한 자라고 하여도 종교 안에서는 안심하지 못한다. 예수는 그런 사람에게 그 부 모두를 팔아 이웃에게 나눠주지 않는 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말하였다. 참으로 실행하기 어려운 주문 아닌가. 그래서 나 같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종교적 차원을 떠나 자연 속에서 무소유의 삶을 산다면 행복을 얻을 수 있을까? 무소유의 삶은 분명 소유를 위한 전쟁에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에게는 대안적 삶이다. 법정 스님의 수필집 무소유를 보면 그 사실을 알 수 있다. 당신이 법정 스님이나 디오게네스처럼 혼자 산다면 무소유의 삶을 살아도 된다. 그것은 정말 대단한 용기이다. 하지만 가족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식의 행복 추구는 너무나 이기적이다. 아니, 모든 것을 포기하기에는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하란 말인가. 법정 스님조차 돈 자체는 잘 번다. 구십구 년 일월 국민일보 기사에는 법정 스님이 구십, 구십팔 년도에 인세로 받은 돈만 삼억 원이라고 하였다. 현실적으로 선택 가능한 무소유의 삶은 인간과 동식물과 자연이 공생하며 행복해지는 삶을 제시했던 일본의 농부 야마기시 미요조의 영향을 받아 전 세계 오십여 곳에 세워진 무소유 공동체들에서 엿볼 수 있다. 무소유는 공동소유와는 전적으로 다르다. 이들은 세상에 어떤 것도 소유될 수 없으며 다만 쓰일 뿐이라고 여긴다. 무소유를 실천하기에는 나는 너무 하고 싶은 것이 많다. 속인이라고? 물론이다. 나 같은 속인들을 위하여 이미 육십 년대 에리히 프롬은 소유냐, 존재냐에서 소유함으로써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믿는 소유형 인간이 되지 말고 존재형 인간이 되라고 하였다. 소비주의에서 벗어나 창조적인 삶과 상호이해를 기반으로 한 삶의 태도를 가진 인간이 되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성인들의 삶에서 진정한 휴머니즘적인 존재 양식을 제안하고 있다. 그러나 아무리 그의 말이 우리의 이성을 움직인다 하여도 우리가 순식간에 소유로부터 초월하여 존재형 인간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는가. 제러미 리프킨이 소유의 종말에서 더 이상 소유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아무리 말하여도 무소유의 길을 택하지 않은 삶에서는 소유가 여전히 행복의 한 조건으로 남아있다. 간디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내게는 소유가 범죄처럼 생각된다. 그는 무엇인가를 갖는다면 같은 물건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가질 수 있을 대로 한한다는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므로 자기 소유에 대해서 범죄처럼 자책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다. 그는 정말 성인이다. 하지만 나는 눈이 오는 날 길거리 어딘가에서 굶어 죽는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나 자신은 사랑하는 아내와 향기 그윽한 원두커피를 함께 마시고 싶다. 바람 부는 날 나는 깨끗하게 다림질된 셔츠를 입고 싶다. 비가 오는 날 좋아하는 음악을 마음 놓고 크게 듣고 싶기도 하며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술 한 잔 정도는 하고 싶다. 영화 존 큐에서 주인공은 가난한 흑인 노동자이다. 어느 날 그의 아들이 심장병으로 쓰러진다. 수술비 이십오만 달러가 있어야 하지만 자동차 할부금도 내지 못하여 차를 빼앗긴 처지이다. 결국 그는 아들을 살리려고 병원에서 인질극을 벌인다. 아들에게 심장을 주기 위해 권총 자살을 결심한 존 큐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돈도 많이 벌어. 남을 배신하더라도 아빠처럼 바보같이 살진 마. 돈이 있으면 모든 게 다 쉬워. 나 역시 내 가족이 수술비가 없어 죽어야 하는 상황은 정말 견디지 못한다. 그래서 소유하고 싶은 본능을 어쩌란 말이며 황금이 돌로 안 보이는데 어쩌란 말인가. 아무리 사랑이 넘쳐나는 부부지간이라고 할지라도 남편의 빚을 갚고자 아내가 여기저기 돈을 꿀어 다니지만 모두 냉정하게 대할 때 아내는 서러워질 것이다.
쪼들리는 살림의 쓰레기 봉투 하나를 아끼려고 지나치게 꽉꽉 눌러 담다가 그만 비닐 봉투의 옆구리가 터지고 말았을 때 아내는 서글픈 생각이 들지도 모른다. 나는 내 아내와 내 가족에게 그런 서글픔만큼은 주지 않으려고 했다. 영화 존 큐에서 주인공은 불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카드빚은 생각하지도 않고 새 자동차를 구입하는 한심한 가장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남을 배신하여야 버는 것으로 생각한다. 내가 택한 삶은 소유의 삶이었으나 명심하라. 사업과 투자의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하여 불필요한 소비는 최대한 억제하였다. 즉 소유를 지향하면서도 절약을 미덕으로 삼고 행복하게 돈을 모으며 살았다. 그리고 그렇게 하여 모은 돈들은 점점 더 불어나더니 나를 부자로 더욱더 만들어 주었고 그때부터 비로소 소비를 하기 시작했다. 기억해라. 소유를 더 하려면 무소유에 가까운 절약부터 하여야 한다는 진리를 말이다. 우리들의 생활이 철학적 사고와 지고의 선으로만 가능한 것은 아니다. 인간으로서 누려야 하는 근본적인 것들을 얻기 위해서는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한다. 당신이 내 가족의 수술비를 줄 것도 아니라면, 그리고 당신이 간디처럼 크게 버린 사람도 아니라면, 내 글에서 아무리 돈 냄새가 물씬물씬 나더라도 크게 버리면 크게 얻는다. 는 헛소리는 하지 말라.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소유 본능이 있는 한 무소유의 삶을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만 소유를 더 원한다면 무소유에 가까운 생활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여러분은 무소유의 삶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소유에 집착하게 되면 괴로운 것은 사실입니다. 무소유를 통한 삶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 안녕.